뭉이 괜찮아.
뭐 앉아?
<laughs>
아주.
뭉이 뭐해? 거기서 뭐해? 귀여워. 거기서 혼자 뭐해? 코 잤어? 뭉이 밥 먹으러 갈까? 밥 먹자. 뭉이 쉬하러 화장실 갈까? 물 마실까? 물 먹자. 밥 먹자. 뭉이 코 잘 거야? <laughs> 코 잘 거야? 이쁘랴. 내려줄게, 이리 와. 집에 가자. 뭉이 누나 말 들려? <laughs> 집에 가자. 잠깐 좀 물고 있어봐. 사진 찍자. 찰칵! <laughs> 뭉아, 앉아야지. 뭉이, 앉아야지. 그러고 있을 거야? 뭉아, 엄마랑 아빠 언제 와? 엄마 어딨어? 뭉이, 아빠 어딨어? 엄마랑 아빠 어딨어? 엄마 저기 있어? 엄마가 오고 있어? 엄마가 오고 있어. 엄마가 오고 있지.
안 먹어?
저는
뭉이 얼굴 뿌.
여기 엎어했어.
아유, 못생겼어. 못생겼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뭘 그거. 왜? 이거 맛있어 보여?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응. 친구 좀 봐봐. 몇 살이에요? 아, 얘도 1살 3개월.
아,
아, 얘도 겁쟁인데 그래도 산책을 많이 데려다녀서 놔줬어요.
이게 자꾸 만나야 풀어지는데.
야, 놀아라. 봐봐. 자, 혼자 놀아. 자, 놀아. 우리 집에 좋아.
쟤는 힘이 넘쳐나죠.
좋아.
짖는 소리가 틀려요.
아이고,
아, 귀여워.
이뻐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저리 가.
<laughs> 샘 뿌려, 애들도.
저리 가, 너. 아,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얘네들도 샘 뿌리더라고.
어, 예뻐. 어, 예뻐. 어, 예뻐.
어휴,
아, 저리 가. 일로 와. 어이구, 예뻐. 아이고, 예뻐. 너 저리 가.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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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샘 내는구만.
안 쉴 텐데. 아, 거꾸로 됐어.
근처에 오지
와, 쫓아내는 거야?
예. 거꾸로 됐어.
나 이거 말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엉지 말래.
놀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접근 금지로 이제.
<laughs>
너가 일로 와봐. 너가 일로 와봐.
무서워.
네네.
아유, 얼굴이 너는 깨끗하다니. 얘는 그냥 눈물 자국이 있어서. 아유, 아유.
아유, 애교쟁이.
진짜 애기 참.
아, 너무 예쁘다.
아, 이뻐지, 이거 봐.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laughs> 슬금슬금 가. 아, 귀여워.
아니야?
왜, 겁쟁아.
잘 안 주죠. 신경 주려고 그러네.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안녕하세요 하고 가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뭐. 안녕하세요. 콩이가 화내준다. <laughs>
뭐야? 뭐 앉아?
뭐 괜찮아.
뭐 앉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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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이거 어디?
아유, 거꾸로 쫓아가네 또.
<laughs> 도망갔어. 졌어. 뭉이 바다 가서 빠뜨려 봐야 되는데, 여름에.
힘들어.
뭉이 언제 바다 갈까? 바다 가서 첨벙첨벙하고 와야 되는데.
가을 갈래?
목욕하면 안 돼.
어?
목욕시키면 안 돼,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